깐돌아, 오늘 날이 따스해서 그런가 다 밖에 나와가지고 안 들어오는데 6시 넘은데. 응? 깐돌아, 깐돌이 조금 더 놀다 오지 왜. 이러다 또 갑자기 추워지면 막 밖에 나가도 못해. 응? 그저 아재 품이 좋아? 응? <laughs> 그래, 요즘 우리 깐돌이도 호동이하고 뭉치 때문에 아재한테 자리 많이 뺏긴 거 알아? 그래. 세상은 그런 거야. 알았지? 다 받아들이고 그렇게 사는 거야. 까실아, 다시 돌아왔어? <laughs> 오늘은 깐돌이가 아재 접수했어. 깐돌아, 저기 까실이 왔는데? 어이구, 우리 까실이 요즘 <laughs> 제법 멀리까지 놀러 갔다 온대. 근데 왜 호동이하고 저 뭉치는 안 와? 응? 응. 그저 아재 한번 툭 치고 가나? 재롱이 저거 야시 저거 초저녁부터 들어와 있고, 점순이는 뭐 일찍 잠들었고. 까실아, 호동이하고 그 뭉치 못 봤어? 얼룩이 따라갔어? 안 오네? 하긴 뭐 앉아 6시인데 뭐 좀 더 놀다 오겠지. 응? 이번엔 얼룩이야? 뭐 까실이 오고 나니까 니 오고 하나씩 하나씩 와? 응? 어이구, 얼룩이 니 뭐 달라는지 아직 알고는 있어. 니 고등어 구운 거 달라는 거 알고는 있는데, 아재가 고등어 사오가지고 그 소금 간한 거 빨리 안 씻어내서 짜 오늘. 그래서 먹으면 안 돼. 그 니 먹고 싶다 한다고 아재 주면 좋긴 좋은데 짜서 안 돼. 아재 항상 소금 간 안 하고 오잖아. 근데 아재가 왜 오토바이 타고 다니다가 차를 가져갔잖아. 응? 그래가지고 차 주차하고 하는 사이에 아재한테 늘 그 생선 주시던 아주머니가 그냥 모르고 소금간을 해버렸대. 원래 구워 먹는다 하면 소금간 해주잖아. 소금 뿌려주잖아. 그걸 모르고 아재가 가왔다가 나 저녁에 보니까 소금간이 그대로 있었어. 보니까 짜. 그 짠 거를 얘한테 줄 수는 없잖아. 그지? 항상 소금 가면 안 되면 줬잖아. 니 지금 고등어 달라는 거 알아. 아는데 못 줘. 이해를 해. 살다 보면 그런 실수도 할 수 있지. 그걸 가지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저녁에 따라다니노. 그건 아니지. 할머니도 아까 밥 먹을 때 안 주시더라, 아이가. 그치? 할머니도 안 주시면 그 이유가 있는 거야. 또 되지 마. 나중 자기 전에 추루 하나 줄게. 알았지? 그거 가지고 인생의 쓴맛을 느낀다고 그런 표정 지으면 되나? 아이고. 우리 오늘 미안해. 그거 할 수 없는 거야. 네가 이해를 해. 아이고 참. 다음에는 아재가 그 아주머니한테 미리 이야기해놓고 절대 속은 거야. 아주머니 잘 알잖아. 우리 고등어 어떻게 가가는지. 아재가 미리 체크를 못했어. 집에 와서도 바로 씻어 놓으면 되겠는데 오늘 차 그 핸다 가러 간다고 아재가 밖에 나갔다 왔잖아. 그 사이에 저 간이 다 배있네. 얼룩이야 참아. 냄새는 풍겨서 미안해. 그래. 미안해. 아이고 우리 얼룩이 오늘 할머니도 안 주제, 아재도 안 주제. 이상하다 싶은 거 알아. 그래도 할 수 없다. 그나저나 뭉치하고 왜 저 호동이는 안 들어오노? 그만 가시 들어왔고 다 있는데. 잔소리 그만할게. 고등어도 안 주면서 그자. 응? 참. 얼룩아, 세상을 이런 기분이야? 응? 깐돌이는 또 왜? 얼룩아 미안해. 지금 추루 하나 줄까? 지금 주면 깐돌이 저 가만 안 있을 건데? 낮에 캔도 먹고 닭가슴살도 먹고 많이 먹었잖아. 나중에 한 8시나 9시 돼서 자기 전에 추루 하나 니만 다 굴러내가 줄게. 이제 추루도 많이 없어. <laughs> 호동이 저거 아프고 나서부터 뭐 캔하고 추루만 몰라니까 많이 줬어. 그래서 이제 조금 아껴 먹자. 응? 알았지? 아이고 우리 얼룩이는 미안해. 응? 울겠다.
그래. 얼룩이 미안해. 말도 하기 싫어? 응? 얼룩이 아재 손에서 고등어 냄새 나? <laughs> 그래. 응, 뭉치 왔다. 뭉치 혼자 들어와? 호동이는 이제 호동이 오면 나오네. <laughs> 얼룩이도 가서 좀 쉬고 있어. 아직 저 애들 다 저 침대 위에 올라가고 잠자리 들면 니만 딱 불러서 줄게. 뭉치 잘 놀다 왔어? 그래. 아니야, 아니야. 고등어 가져가는 거 아니야. 누가 호동이 왔는가 바로 보러 가야 되는데 이 지금 호동이 저 왔네. 다 들어왔네. 아, 호동이 니까지 왜? 또 얼룩이 셋이 모였네. <laughs> 루가 조금 참자. 응, 조금만 참자. 그냥 닭가슴살 줄까? 루가? 그냥 닭가슴살이라도 되겠어? 응? 루이 대답해봐. 응? 닭가슴살 줄까? 가자. 닭가슴살 줄게. 가자. 가자. 닭가슴살은 많다. 잠깐만. 닭가슴살 좀 많다. 잠깐만, 잠깐만. 아직 닭가슴살 줄게. 닭가슴살은 아직 많다. 가자. 가자. 닭가슴살 먹으러 가자. 가자. 닭가슴살 먹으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면서 요 불 켜고. 불 안 켜도 되지. 오늘 방송하는 거다, 아닌데. 가만있어, 가만있어. 요 끄고 줄게, 끄고 줄게. 호동이 그릇 들고 와. <laughs> 아, 제가 별거 다 시킬라 하네. 자, 닭가슴살 먹자. 응. 닭가슴살 먹자. 어이구, 까시리도 나오고 다 나왔나? 깐돌이도 나오고. 그 닭가슴살 줄게.